자원봉사자의 날을 기념해 연말연시 지역사회 불우한 저소득 이웃 및 관내 독거 어르신에게 자원봉사 활동으로 사랑의 온기를 전하고자 힐링릴레이 자원봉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지난 21일 북한 이탈 주민을 위한 사랑나눔 자선행사가 열렸는데요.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21일 거구장에서 북한 이탈 주민을 위한 사랑나눔 자선 행사가 열렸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겨울 준비에 바쁜 시기에 서로 도우며 하나 된 이웃으로 정겹게 살아가는 사회를 조성하고자 북한 이탈 주민을 위한 사랑나눔 자선 행사를 개최했는데요. 이는 2015년 12월 5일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 힐링릴레이 자원봉사 일환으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주식회사 크래프터케이가 후원해 생활지원금 및 머플러를 북한 이탈 주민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주식회사 크래프터케이 직원봉사단, 재능기부 공연 봉사단, 마포구 북한 이탈 주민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머플러 전달식을 갖고 석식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품바 공연이 진행돼 연말연시 분위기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따뜻한 시간이었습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